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6월 18일 토요일부터 6월 22일 수요일까지의 오시리스 시험 무결점 드랍 및 암상인 줄의 위치와 판매 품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오시리스의 시험은 융합에서 진행되며 무결점 완료 시 용서 보조무기 숙련자 버전을 드랍합니다. 이번 주 암상인의 위치는 네소스의 감시자의 무덤에 있습니다. 위치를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고 따라오세요. 암상인의 경위 장비의 경우에는 무기는 한번 구매한 것은 다시 구매할 필요가 없고 방어구는 능력치가 마음에 든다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판매 품목은 진홍빛 자국입니다. 유일한 3.4 핸드 캐논이며 적을 처치하면 체력이 회복되고 정밀 사격으로 처치하면 탄창이 충전됩니다. 특이한 무기로 자주 사용되진 않지만 체력 회복의 용이함 때문에 생존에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쌍둥이 어릿광대입니다. 회피를 시전하면 근처의 적을 혼란시키며 적의 레이더를 잠시 동안 무력화시킵니다. 엄청 많이 사용되진 않지만 PVP에서 사용 시 적을 정말 짜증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쌍둥이 어릿광대의 능력치는 기동성, 생존력 유지합이 48로 괜찮습니다. 다음은 영겁 저장고입니다. 특수한 영겁의 교단 개조 부품을 장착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캐릭터마다 존재하는 영겁 8 방어구는 주로 통찰의 종파를 사용해 고난이도 PVE에서 중화기 탄약을 수급하는데 많이 사용됩니다. 이번 주 영겁 저장고의 능력치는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어스름의 반격입니다. 균열을 시전하면 충격파를 발산하며 적에게 포위되면 균열 에너지 충전 속도가 빨라집니다. 적이 많고 균열을 자주 사용한다면 채용할 만한 방어구로 포위되었을 때 균열의 충전 속도는 정말 빠릅니다. 이번 주 어스름의 반격 능력치는 좋지 않습니다. 암상인의 무기 판매 품목입니다. 추천할 만한 무기가 딱히 없으며 망자의 이야기가 정밀한 환불을 원했다면 채용이 가능하나 나머지 특성이 그렇게까지 추천할 만하진 않습니다. 나머지는 영상을 마저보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방어구 판매 품목입니다. 워록과 타이탄을 추천할 만한 방어구가 전혀 없으며 헌터는 가슴 방어구가 기동성, 위지, 지능의 합이 53으로 부족한 기동성을 챙긴다면 쓸만합니다. 머리나 팔 방어구가 생존력과 힘만 올려주는데 이건 추천하지는 않지만 힘 빌드를 사용한다면 채용해보셔도 괜찮을 겁니다. 이것을 끝으로 이번주 오시리스 시험 무결점 드랍 및 암상인의 위치와 품목들을 확인해보았으며 장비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